식초맛 푸딩.
꼬물이야, 꼬물이. 이 자리에요.
본인은 별로인데요.
안녕, 이쁜이. 갑자기 활발해졌어. 물을 열심히 먹네. 꼬리 흔드는 거 봐. 로보, 로보, 로보가 내, 내 냄새 엄청 맡아. 뭐야, 얘 갑자기 왜 이렇게 활발해졌지? 엄청 얌전한 척 하더니? 왜 이러지?
갇혀있으니까.
아, 가,
갇혀있지 않았던 게잖아.
아, 말이 많네. <laughs> 안녕. 아이고, 귀여워. 우와, 바로 오줌 쌌어? 힘이 너무 세. <laughs> 어떡해? 아, 손이 꼈어. 아이고. 쟤 오줌 바로 쌌어, 언니.
어이 잘하네 이래야지.
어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그래서 로보가 바로 쉬어야겠구나.
아, 얘는 으르렁을 할 줄 아네. 손, 손 주세요. 아이고, 귀여워. 로보, 아이고, 우리 로보, 우리 로보. 로보야, 얘 왜 이러지? 로보야, 로보야, 얘 엄청 열정적이야. 우리 로보가 쫄아. 우리 로보가 쫀다. 어떡해, 로보. <laughs> 아, 얘, 얘 로보 이기겠다. 어머, 어머, 이젤이 여기 뛰어넘겠어, 언니. 어머, 얘는 울타리가 엄청 강력한 게 필요하네. 얘 다 넘고 다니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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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로보. 어, 아이고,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아이고, 귀여워, 우리 애기.
어휴, 우리 애기 쫄았어. 쫄았어, 쫄았어. 어이구, 얘 완전 넘어오려고 해. 어머, 로보 어디가? 얘는 벌써 친해지고 싶나봐. 로보 일로. 어, 애기 일로. 로보 일로. 아이고, 도망간다. 로보 일로. 아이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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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얘 너무 무서워. 야, 너 무서워. 엄청 활발하네. 아까는 얌전한 척이었구나. 로보! 아이고, 로보, 우리 쫄보! 우리 쫄보 일로. 로보야. 얘야, 가만히 좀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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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음, 음, 슬퍼. 가둬놔서 슬퍼. 어머, 너무 열정적인데. 로보! 로보! 우리 애기! 로보 일로 와. 빨리 언니한테 와. 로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예쁜이. 아이고, 우리 예쁜이. 어이구, 무서워. 아이고, 우리 애기 무서워. 로보야, 어디가? 야, 이 애기한테도 쫄면 어떡해. 로보! 로보. 빨리 와. <laughs> 귀여워. 로보야, 이 애기 봐라. 이 애기는 겁도 없는데. 응? 추추추. 아야, 아야. 다시 시작된 이갈이의 늪. 뭐야, 자기 꼬리를 너무 좋아하는데. 얘는 겁도 없어. 이 울타리를. 어, 이렇게 이렇게. 우리 로보는 울타리에 아주 기겁하는데. 추추추추추추추추추추. 추추추추추추추추추. 네 오줌이야, 네 오줌. <laughs> 이제라, 이제라. 응, 안 칼지네. 아이고, 잘 갖고 노네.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이제리. 아이고, 귀여워. 오호, 우리 애기, 오구, 귀여워.
겸둥이, 겸둥이, 아이고 귀여워. 꼬리 꼬리. 우리 로보, 우리 로보. <laughs> 언니 잠옷을 그렇게 뜯으면 안 되지. 이제라 언니 잠옷 진짜 다 뜯기겠다. 어구 졸려. 이제리, 아이고 귀염둥이. 아야, 이제리 하이파이브. <laughs> 감둥. 아이고 귀여워. 잠깐만 얘네 좀 찍고.
이건 로보다.
노는 건가? 이제라, 이제라, 울면 안 돼. 새벽이야. 울면 안 돼. 너 내쫓겨나. 위층에서 찾아오면 어떡해. 이놈의 기집애야. 그만 물어, 그만. 응, 슬퍼. 응, 슬퍼. 아이고, 슬퍼. 아이고, 이뻐. 연주가야, 연주가?
심심해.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너무 웃겨. 삑삑이.
아, 너무 좋은 연주를 무료로 들으니까 황송하네.
정수야, 빨리 와! 대박이야!
얘들아, 얘들아. 마스크 하나 갖고 둘이 놀아. 얘들아, 얘들아.
저래, 조그만 게. 쟤 도망가는 것 좀 봐.
어머, 도망가는 거 봐.
뒷걸음질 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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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쫄았어.
웬일이니?
로보야. 로보 하나도 안 무서워.
아, 세상에.
이 애기한테 쫀 게 말이 돼?
아우, 이 애기한테도 저기 아니. 이 애기가 좀만 더 커봐. 이방변하기 천만다행이다, 야, 쟤.
화났어. 화났어. 짜증나. 여기 로보 자리인데.
올라와가지고.
로보 자리인데 얘가 올라왔어. 올라오지도 못해. <laughs> 계속 말해. 그 로보가 약 올려서.
<laughs> 귀엽지?
응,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우리 이제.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
<laughs> 귀가 모비 같아.
귀여워. 아이고 이뻐라.
이제리, 로버, 이제리. 너 거 여기 있잖아. 너 거, 너 거. 응? 이제리, 제리 거, 로보 거, 로보 거, 이제리 거, 이제리 거, 이제리, 이제리, 이제리 거. 안 돼, 그거 언니 거야. 로보가 그럼 이거 갖고 놀아. 싸우지 마.
야, 이제 누가 저기 하냐? 아까 막상 막하야?
너무 편해 아주. 백가뒤집이고.
응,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냈어.
응,
이 박힌 돌은 여기 쭈그려서 자고 있는데.
응.
<laughs> 귀여워 둘 다.
응.
귀요미. 아이고 신기해, 아이고 신기해, 아이고 신기해. <laughs> 귀여워. 아이고 신기해. 아이고 신기해. 어이. <laughs> 이제리 가자. 응? 누나 애 들어. 응.